안녕하세요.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우린 오늘도 고린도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을 통해서 꼬치꼬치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제 보호식 칠 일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삼 일만 더 하면 이제 보호식도 마치게 되는데, 어, 근본 보호식에 제가 원칙을 세웠습니다. 어, 체력, 그 지난 한 해 이 체력 관리, 체중 관리에 실패를 해서 이번에는, 어, 보호식 기간에 정말 천천히 보호식을 하자. 그래서 소식을 하고, 어, 운동을 꼭 하고, 그래서 지금 체중 관리를 현재까지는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체중 관리를 하니까, 아, 소식하니까 기운이 빨리 회복이 되지 않아서 조금 힘에 겹기는 합니다. 어제는 처음으로 이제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까지 모든 일정을, 어, 그, 어, 맞춰보았습니다. 근무를 하는 과정에 아직은 나한테는 무리였구나. 그러니까 마음은 되는데 육체적으로 어제 갔다 와서는 정말 너무너무 피곤해가지고 바로 쓰러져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밤새 몸살로 앓고 지금도, 어, 온몸이 다 아픈, 어, 그런 형편입니다. 이게 자, 자기의 체력을 이해한다는 게, 마음은 이제 칠 일째니까 육 일 됐으니까 이 정도면 괜찮을 거야 했는데, 어, 전혀 괜찮지 않았고 제 몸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호식 기간의 마지막, 아, 휴식의 시간들을 가지고, 아, 조금 더 저의 체력을 보완해가는, 아, 그런 시간 휴식을 통해서 육체를 좀, 아, 보듬어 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체력의 회복이 잘 이루어지고, 또 체력의 회복이, 어, 체중의 회복이 되지 않고, 어, 건강의 회복으로 이어져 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계속해서 오 절 말씀이죠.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오늘은 사랑에 대한 아홉 번째 이야기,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라고 하는 말씀을 묵상을 합니다. 근본에 저는 고린도전서를 묵상하면서 어, 금식 전후로 해서 지금 어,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를 어, 오래도록 지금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사역을 하면서 아, 내 안에 사랑이 참 많이 부족했구나, 이걸 뼈저리, 뼈저리게 느끼면서 어, 정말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제 마음속에 부어지기를 소망하며 어, 이 말씀을 자세하게 묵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메시지 성경은 이 부분을 전혀 다른 각도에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죄를 꼬치꼬치 따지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은 악한 것을 생각하면서 그 사람에게 어? 그 악한 것들을 하나하나 지적해가는 이런 모습들이 바로 악한 것을 생각하는 거다, 이렇게 번역을 한 거죠. 또 표준 새번역 성경은 이 부분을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이 연결해 보면 재밌어요. 악한 것을 생각하며 꼬치꼬치 따져 묻다 보면 내 마음속에 원한이 품어진다는 거죠. 미워지고 원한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저만 그럴까요? 마찬가지 상대방도 그 원한을 느끼는 거죠. 그래서 화해의 길이 사라져버리는 안타까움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또 현대어 성경은 사랑은 나쁜 마음을 먹지 않습니다. 이렇게 악한 것을 생각해서 꼬치꼬치 따져 묻는 것이 나쁜 마음이라는 거죠. 사랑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오늘 이 번역을 종합해 보면 사랑이라고 하는 건 무엇이냐면 상대의 죄를 꼬치꼬치 따져 묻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그 어, 죄악들을, 허물을 덮어주는 이런 것들이 사랑임을, 그래서 원한을 품지 않고 사랑으로 그 영혼을 품어줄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사랑은 허물을 덮어주는 것이지 꼬치꼬치 따져 물어서 그 사람을 궁지에 몰아넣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그 사람도 원한을 품고 나도 원한을 품어버리고 서로 화해할 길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돌아보면 저는 상대의 죄를 꼬치꼬치 따져 물어서 분명하게 어? 아, 내가 죄를 저질렀다 자백하도록 결판을 내려고 했던 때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야 용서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세상적 가치관에 물들어 버린 것이죠. 더 나아가 그것이 사랑이라고 착각하는 어리석음까지 있었음을 자백하게 됩니다. 제가 참 이렇게 무지하고 미련하고 참 어리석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의 구원자이신 주님은 나의 죄를 꼬치꼬치 따져 묻지 않으시고 조금의 원한을 품지 않으셨습니다. 심지어 십자가 위에서 비웃고 욕하는 이들을 향해서도 저들이 알지 못해서 그런다고 용서하시며 묵묵히 허물을 덮어주셨습니다. 이것이 사랑인 거죠. 사랑을 묵상하면서 내가 하는 말과 행동이 무척이나 저의 삶에 제 눈에 거슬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나한테 이런 게 이렇게 많았구나. 내가 이 정도로 사랑과 정반대의 길을 걸어가고 있단 말인가. 이게, 이것이 깨달아, 그 사랑을 깨닫기는 했지만, 사랑을 묵상하면서 아, 사랑은 이래야지, 이래야지 했지만 내 삶과 행동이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 않기에 내가 보고 있는 것, 내가 듣고 있는 방식, 내가 말하고 있는 이런 모든 것, 이게 사랑과 없이 진행되어지는 것이 너무 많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속도와 방향을 따라가려 하는데 그것과는 아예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는 저를 보면서 얼마나 한심스러웠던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감동이 됩니다. 이런 나를 이 나이까지도 용서하시고 기다리시며 여전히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저를 바꾸시려고 다가오신 주님의 크신 사랑이 오늘도 저에게 있어 이것을 묵상하고 이것에 맞추려고 이렇게 한심스러운 나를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는 그 주님의 사랑이 정말 감동이고 감사를 드립니다. 다른 사람에 비하면 큰 은혜와 사랑을 저는 많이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밖에 변화를 만들지 못한 미련한 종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변치 않는 사랑으로 오늘도 깨닫게 하시고 변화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가슴으로 느끼며 오늘도 주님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큰 사랑을 정말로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종이 당신의 품에 안깁니다. 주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온전한 순종의 사람으로 당신 앞에 서고 당신의 마음을 품고 당신의 삶을 배우는, 그리고 당신의 향기와 뜻을 이루는 귀한 종으로서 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저를 받으시고 사용해 주옵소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삶의 방향과 속도가 세상적 가치관에 의해서 막 움직여가면서 누군가를 꼬치꼬치 캐물어서 그 사람의 허물을 발견케 하고 자백케 하고 그래서 통쾌하게 시원하게 그것이 승리라고 외치는 세상적 가치관에 매몰되어 살아가는 삶을 내려놓으시고 사랑으로 허물을 덮어가며 한 분 한 분 뜨겁게 사랑하는 예수님 닮은 거룩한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